안녕하세요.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입니다. 오늘은 김천 직지사에 청노루귀가 아름답게 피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곳을 찾아봤습니다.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 티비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곳을 찾아오시는 방법은 직지사 템플스테이로 찾아오셔서 바로 앞쪽에 있는 산으로 오시면 되시고요. 이쪽에는 노루귀가 조금 있는 곳인데요. 이곳에서 잠시 찍고 난 뒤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는 청노루귀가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. 꽃이 핀 지가 조금 지나서인지 청노루귀의 색감이 자색으로 조금 변한 것 같네요. 이쪽에는 핑크색의 노루귀가 보이고요. 핑크색의 노루귀는 보질 못했는데 이곳에서 처음 보게 되네요. 이쪽에는 두 송이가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. 색감도 좋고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이쪽의 꽃들은 조금 색이 변한 것 같고요. 청노루귀는 꽃이 피고 시간이 지나면서 색깔이 조금씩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꽃이 예쁘게 피어 있네요. 이쪽에도 두 송이가 피어 있고요. 색깔이 조금 자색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차를 타고 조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육백 미터 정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김천시 대항면 운수리 백오십육 번지이고요. 차로 육백 미터 올라오면 이렇게 큰 물탱크가 있는데요. 바로 옆에 있는 산에 노루귀가 있습니다. 이쪽에는 청노루귀가 개체수가 좀 많아 보이고요. 꽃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.
이쪽에 있는 꽃 세 송이 중에 한 송이는 청색빛이 많이 나네요. 이쪽에 있는 청노루귀는 털이 뽀송뽀송하게 나 있네요. 이쪽에는 네 송이가 있는 곳이고요. 이쪽에는 갓 피어난 꽃 세 송이가 있는 곳이고요. 청색빛이 많이 나고요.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. 이곳은 이끼가 있는 곳에 핀 꽃이고요. 이끼와 함께 사진으로 담아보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여러 송이의 꽃이 피어 있는 곳이고요. 꽃이 예쁘게 피었네요. 여기 흰 노루귀도 피어 있네요. 이쪽에 있는 핀 꽃은 특히 털이 뽀송뽀송하고 너무 아름다운 것 같네요. 오늘 이곳에서 찍은 사진들이 청색빛이 부족하여 포토샵으로 청색을 넣어봤습니다. 이건 청색이 조금 많은 것 같고요. 실제 꽃들은 조금 부족한 것 같네요. 오늘 이곳 김천 직지사 청노루귀가 있는 곳에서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사진명소 티비 이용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